안녕하세요, 이디아나 존스입니다. 오늘은 비엔티엔 여행자거리에 있는 면요리 맛집 두 곳을 탐사 왔습니다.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?
네, 태국 음식 전문점 이곳에 와봤습니다. 오, 골목이 예쁘네요. 세, Gamtui. 서바이디. 실내도 있고. 완전히 라오스어로만 써있네요. 네, 음료수가 나왔는데요. 네, 이런 식으로 남솜퍼디, 그 히비스커스 추출물로 만든 음료수고, 어피디 노란색은 뭐죠?
남머노이.
남머노이라고 합니다. 이쪽 거는 미마라라고 해서 마라 라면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빨갛게 뭐 고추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거는 미남똑, 뭘로 정확하게 만들어진지 모르겠는데 뭐 내장 같은 걸로, 돼지 내장 같은 것도 보이고요. 국물 맛을 좀 볼게요. 매워 보입니다. 좀 매콤해 보이는데, 네, 매콤합니다. 면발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안 떨어져요. 어휴.
맵고 짜고 자극적인 맛입니다. 자, 이번엔 pho 남똑, 이번엔 쌀국수입니다. 면발 자체가 또 틀리죠. 이게 돼지고기인가요? 어피디? 어피디도 잘 몰라요. 라오스 사람이 아니에요, 어피디. 네, 돼지고기입니다. 또 국물이 좀 진해 보이는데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깔끔한데요, 맛이? 텁텁할 줄 알았더니 깔끔합니다. 면도. 네. 아, 맛있네요.
이 집의 사이드 메뉴인 끼아우텄, 얌사이딴, 삥룩시는 국수의 부족한 양을 채우기 딱 좋은 메뉴들이었습니다.
네, 규슈라멘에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. 라오스에서 먹는 일본 라멘의 맛은 어떨까요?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일본 식품들을 파는구나, 여기서. 사케 뭐 이런 걸 팔고 있어요. 네, 라면이 나왔는데요. 라멘, 돈코츠 라멘입니다. 돈코츠 라멘이고 같이 시킨 규동 소고기 덮밥 그리고 교자. 먼저 국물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물이 좀 진해 보이네요. 돼지고기 국물답게 기름도 뜨고. 예, 담백합니다. 짠맛이 1도 없군요. 아주 싱거울 정도로 담백합니다. 맛있는데요?
규동, 교자, 쌀라빠오도 먹어봤는데요. 그중 쌀라빠오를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여행자거리에 위치하며 두 곳이 나란히 있으니 여행 오신 분들도 접근하시기 수월하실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구독, 좋아요, 뿅!